입자가 전자, 양성자, 중성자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로 결론이 나온 거고, 자, 원자 번호하고 그 다음에 원소 기호를 이용할 거예요. 요 X는 바로 원소 기호를 얘기를 해. 그러니까 주기율표에 나와 있는 애들 있죠? 걔네들이 다 원소 기호야. 근데 그 원소 기호는 뭘로 돼 있냐면 정리를 했어요. 옛날에는 무슨 상형 문자, 그림 문자 같이 막 이상한 그림들이 각 과학자마다 다르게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통일을 한 거야. 알파벳으로 통일하자. 이렇게. 그래서 예를 들면 I 그러면 I 대문자 있으면 이건 아이오딘이야. 그죠? C 그러면 이거는 대문자, 이거는 탄소예요. 근데 C 하고 소문자 O 있으면 이거는 주기율표 보면 코발트라고 나와 있어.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중요한 거는 CO와 요 CO는 다르다는 거야. 그러니까 요렇게 대문자 소문자로 돼 있으면 요거는 하나의 원소예요. 원소 기호를 나타내는 거고요. 요거는 대표잖아. 얘도 대표자, 얘도 대표자야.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화합물을 나타내는 거죠. 그게 약속이야. 그 원소 기호를 쓸 때 꼭 두 문자로 나타내야 된다면 앞에는 대문자, 뒤에는 소문자로 나타내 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원소 기호를 나타내고, 질량수라는 거는 그 원소에서 차지하고 있는 양성자수 플러스 중성자예요. 양성자 플러스 중성자. 그리고 근데 양성자는 원소마다 다 틀려. 탄소는 양성자가 몇 번이죠? 번호예요. 6번. 1, 2, 3 이게 주기율표 보면은 맨 위에 있는 게 누구야? 수소. 그 다음에 저쪽 끝에 있는 게 누구야? 헬륨. 걔가 2번이야. 그 다음에 다시 수소 밑으로 와서 리튬. 걔가 3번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순서대로 가는 거야. 3번, 4번, 5번 이런 식으로. 그러면 탄소 몇 번에 있어? 여섯 번째 있잖아요. 그 여섯 번째 있는 원자 번호 이퀄 양성자 수야. 양성자 수는 다 다르다는 거예요. 원자 번호 다르듯이. 그러니까 그게 사람의 지문 역할이에요. 걔 번지수 잘 찾아 들어가면 돼. 그럼 11번은 누군가? 나트륨, 소디움이라고 얘기하는 거 있죠? 자, 그러면 질량수라는 건 양성자 플러스 중성자. 원자 번호는 뭐하고 이퀄? 양성자. 그러면 여기서 이걸 빼면 중성자가 나와요. 그런 관계를 알겠죠? 그죠? 그럼 이제 그걸 연습해보자. 자, 원자 번호는 뭐다? 정리. 핵에 있는 양성자 수다. 질량수는 뭐 더하기 뭐다? 양성자 수 플러스 중성자 수다. 그죠? 자, 동위원소. 동위원소 정의가 뭐예요?
원자 번호는 같지만 뭐가 달라요? 질량수가 달라요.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원자 번호는 같지만 양성자는 같지만 뭐가 달라요? 중성자의 수가 다른 거예요. 그거의 예가 지금 세 가지가 나와서 수소, 수소, 수소인데 이 수소와 이 수소의 차이점이 뭐냐면 여기서 요거 빼면 얘는 얼마 나와? 0. 그 무슨 얘기죠? 중성자가 없어요. 우리가 마시는 대부분의 물은 요 수소로 구성되어 있어요. 요거. 그 다음에 여기서는 2 빼기 1이니까 이게 하나가 나오지? 얘는 중성자가 하나 있는 거야. 그리고 얘는 중성자가 두 개가 나와요. 이렇게 원자 번호와 양성자의 수는 같지만 중성자의 수가 다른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동위 원소라 그래. 돌튼은 그 생각은 못한 거야. 모든 원소는 다 똑같다고 생각했잖아. 질량도 똑같고. 근데 동위 원소에 대한 생각은 못했던 거죠. 그 당시에는 없었으니까. 얘 누구죠? 플로르라고 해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이제? 양성자 수 9개, 중성자 수 10개, 전자수 9개, 질량수가 안 나왔어요. 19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죠? 요 칸을 한번 채워보세요. 이거 모르겠으면 찾는 거야. 일단 주기율표. 그죠? 그 다음에 atomic number라는 거는 얘 번호야, 번호. 매스는 질량수예요. 그 다음에 P 플러스는 양성자수. 요거는 중성자수, 요거는 전자의 개수가 되는 거야. 그죠? 여기 힌트 나와 있는데 보고 각각의 원자 번호를 찾아서 저 칸을 한번 채워보는 거야. 자, 원자 번호가 20이죠. 그럼 얘 질량수가 40이에요. 그러면 이제 뭐가 나와? 양성자 수가 20. 그 다음에 중성자는 20. 왜 중성자가 20인지 어떻게 알았지? 그렇지. 질량수에서 원자 번호를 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중성자가 20이 나와. 그럼 양성자 20, 전자 20이 돼. 또 아르곤은 18번이에요. 자, 아르곤 18번인데 이번에는 누가 나올까? 질량수가 40이래. 자, 그러면 프로톤 18개. 또 중성자는 22, 40 빼기 18 하면 되잖아. 그죠? 전자는 여전히 중성이니까 양성자의 개수하고 똑같이 18개. 브롬은 35래요. 35번이야. 그러니까 얘가. 그죠? 그럼 브롬 35면은 양성자하고 전자는 다 몇 개야? 그 35, 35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뭐만 알면 돼? 중성자만 알면 되잖아. 중성자를 알면 중성자 플러스 35 해서 뭐가 나와야 돼? 질량수가 나오겠죠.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근데 지금 거꾸로네. 질량수를 먼저 알았네. 그럼 거꾸로 중성자 수를 알 수 있겠네요. 80 빼기 35 하면 되죠.
만일 모든 원자가 이렇게 같은 성분으로 구성된다면 왜 원자의 종류에 따라서 화학적인 성질이 다를까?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화학적 성질이 다르다는 게 여기서 화학적 성질 그러면 뭐 전부 다 이렇게 생각하면 틀림이 없어. 전자의 출입. 전자가 나가고 들어가는 걸 가지고 전부 다 화학 반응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그럼 전자가 어떤 애는 방금 전에 보면은요, Ca는 전자를 준다고 내가 단정을 줬고 브롬은 전자를 받는다 그랬잖아. 그죠? 그게 주기율표 보면 그런 경향성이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주기율표를 읽는 연습을 하면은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더 분명해질 거예요. 일단은 각 원소마다 양성자 전자수도 다르고 그래서 어떤 애는 전자를 더 받아들이려고 하고 어떤 애는 전자를 더 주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화학적 성질들이 다 각각 다르다 이렇게 보면 돼요. 예를 들면 소듐인데 소듐 23, 소듐 23은 얘네들이 무슨 관계죠? 동위원소 관계야. 뭐가 다르죠? 중성자만 달라요. 근데 뭐가 같죠? 원자 번호가 같으면은 바깥에 있는 전자도 같은 애들이지? 그럼 얘네들은 화학적 성질은 같아요. 나트륨, 소듐 같은 경우에는 주기율표에서 어디에 자리 잡고 있어? 첫 번째 자리에 자리 잡고 있거든? 이런 애들은 대부분 전자를 잘 줘. 몇 개 주느냐? 하나 줘. 그러니까 하나 주다 보니까 몇 가 양이온이 될까? 플러스 1가 양이온이 돼. 그런 화학적인 성질이 다 같아요. 그럼 쟤는 다른 애하고 화학 결합할 때 상대방이 같기만 하면은 화합물도 같아져요. 그런 성질들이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동위 원소라고 하고 소듐의 두 동위 원소는 중성자의 개수가 보는 것처럼 12개, 13개로 달라진다. 여기 동위 원소 얘는 누구예요? 누구누구야? 탄소 12, 14 이런 애들이죠? 얘네들 동위 원소인데 뭐가 달라요? 지금 다 똑같은데. 중성자의 개수만 달라지는 애들이야. 자연계에서 발견되는 동위원소들이 이렇게 많아. 다양해. 여러 가지야. 그 다음에 옥시젠, 산소 같은 경우도 이러이러이러한 동위원소들이 있어요. 염소도 지금 동위원소가 35짜리, 37짜리 있는데 이게 얼마만큼이 양이냐야. 35짜리가 지금 37보다 훨씬 많네요. 그죠? 근데 얘를 그래도 무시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겠다는 거야? 평균 내겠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전체 100으로 나눴을 때 예를 들면 아까 Cl 같은 경우에는 Cl 35짜리, Cl 37짜리가 75.53%, 24.47% 있대. 근데 그 평균 원자량이 의미하는 거는 예를 들면 Cl이 35.5라는 거는 이 Cl의 원자량도 아니고 이 Cl의 원자량도 아니야. 그죠?
누구의 실제 원자량도 아니야. 다만 평균의 의미만 갖고 있어. 평균이 얼마다. 자연계의 모든 원자량 그 동위원소를 다 합친 평균이지 사실 뭐 얘 것도 아니고 얘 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뭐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몸무게가 50kg, 60kg 있는데 그 평균 내가지고 55라고 했지만 이건 얘 무게도 아니고 얘 무게도 아니잖아. 그죠? 그런데 그냥 평균의 의미만 갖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산소가 자연계의 99.76% 산소 얼마짜리? 16짜리. 그 다음에 17짜리가 0.04%, 산소 18짜리가 0.2% 있다. 얘네들의 평균 원자량 계산하라. 이러면 이거는 수작업보다는 계산기가 더 빠르죠. 100분의 실제 값을 가지고 계산해야 되니까. 우리가 일반화학에서 하는 거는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계산하기 쉽게 값을 주는 게 아니고 실제 값들을 대입해서 하라고 연습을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산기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계산을 해보니까 얼마 정도 나와요? 정확히 뭐가 계산이 나왔나 봐. 자, 이렇게 해서 보니까 16.00 정도가 나와요. 근데 여기 또 새로운 단위가 또 뭐가 보이네. Atomic Mass Unit이라고 해서 그 원자 있죠. 원자의 질량만 측정하는 단위가 따로 있어요. 그걸 Atomic Mass Unit이라고 얘기를 해. 이건 우리 일상생활의 단위가 아니야. 그러니까 얼마나 번거로워. 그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 단위를 없애고 그람이라는 질량 단위를 사용을 하게끔 중간에 어떤 중간 다리 역할을 하는 몰이라는 개념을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면 이런 개념 다 없애버리고 질량 단위로 우리가 우리 생활 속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 개념으로 끌어올 수가 있어. 원자의 개념을. 다음 시간에 볼게요.